이거는 동충하초네요. 건동충하초.
예.
이거는 뭐에 다는 거죠?
요건 이제 뜨거운 물에 울린 거거든요.
올린 거요.
예, 차를 한 잔 자셔보시래.
이게 동충하초, 동충하초.
동, 예. 예, 원래는 이제 겨울 동자, 벌, 벌레 충자거든요.
누에서 나온.
겨울에 벌레 몸속에 있다가 여름 하자 풀처럼 올라온다.
네.
풀초자인데,
오, 맛이 고소해요. 맛있네요.
예, 왜 고소하나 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겨울 동자,
네.
벌레 충자인데 벌레가 안 들어갔어요.
아, 벌레가 안 들어갔어요?
귀리가 들어갔어요.
아, 귀리요? 고소하네요. 엄청 고소해요.
예, 예. 그 이제 요 말씀을 드리자면 요게 식물이에요.
네.
귀리 쌀이에요.
아, 귀리 쌀이에요?
예, 예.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요걸 말리면 건조하면 이렇게 까맣게 돼요.
네. 아, 이렇게 까맣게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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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이제 저렇게 돼 있잖아, 그죠?
예, 예.
자시는 거는 요거 한 등거리를 혼자 자실 경우에, 예, 한 덩어리를 컵에다 이렇게 넣으시래요.
예, 한 덩어리를. 네. 예.
넣을 때 요 까만 걸 반드시 넣어줘야 돼요.
아, 까만 걸 넣어야 돼.
예, 예, 예.
귀리, 귀리.
귀리쌀.
귀리만 하신 거예요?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예요?
예, 예. 귀리에다가 동충하초 종균을 배양을 시킨 거니까.
아, 종균을 배양시킨 거예요?
예, 예, 예. 다른 거는 들어간 게 없어요. 이걸, 이거 한번 위에 것만 한번 이렇게 깨물어 보세요.
이걸 그냥 깨물어요?
예, 깨물어 보세요. 끓이지 말고 뜨거운 물을.
음, 무슨 맛이냐면요. 고소한 맛이에요.
예, 예, 예.
과자하고 비슷하네요. 근데 맛있어요. 그,
요것도 같이 깨물어도 되는데, 건, <laughs> 건조하면서 이제 딱딱해져서 깨물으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지.
약간 고소한 맛도 나고, 아, 이렇게 넣어서 이제 차로, 예, 차로 먹는다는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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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러났잖아, 그죠? 예, 예, 요렇게 드시는 게 조금, 조금 더 있다가 뜨거워요.
아, 이러, 이렇게 해서, 아, 차로 먹는다는 얘기네요.
예, 그래 요거는 이제 재탕, 이게 이제 우러났다가 한번 하고 버리는 게 아니고, 예, 재탕 하시고, 그 다음에도 버리지 말고, 그걸 밥할 때 쌀하고 같이 그냥 밥을 넣고 밥해도 돼요.
재탕? 한 번 더요? 어, 네. 아, 이게 귀리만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사장님?
예, 예.
귀리만으로 어떻게 이렇게 돼요? 압축을 한 건가요?
귀리를 이제 멸균을 시키면 압축이 되죠.
한 잔 마셔볼게요.
압축이 돼요?
예, 예.
동충하차. 아. 여기 지금 동충하초 차 있고 이십 팁에 여기 연락처도 있으세요. 연락처 보이시죠? 동충하초 차입니다. 뱃살도 없어진대요.
오늘은 삼만 원 파는 건데 이만 원에 드리고, 만 원짜리 티백차 하나 선물하고, 제가 오늘 이제, 예, 예, 오늘 처음 왔어.
이만 원. 아, 티백차도 하나 주시고. 아, 오늘 처음 오시네요. 근데 이거는 사장님 동충하초 술인가요?
<laughs> 술이래요.
술이요?
예, 예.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예, 예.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건 얼마인가요?
어, 그거는 이제 팔기보다는, 예, 예, 가져가셔서 삼만 원 드릴게.
아, 이거요? 이런 건? 아, 네, 감사합니다.
예.